할렐루야. 8월 4일 수요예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디모데 전서 6장 11절 12절입니다. 2절밖에 되지 않으니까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아멘. 말씀의 주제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라. 사도 바울은 드디어 선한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그전에는 악한 싸움을 했습니다. 너무너무 악했습니다. 선한 사람이 되어서 싸움을 해야 하는데 선한 싸움이 싸움을 하면 선한 싸움이 되는 것이고 악한 사람이 싸움을 하면 악한 싸움이 됩니다. 무식한 사람이, 고집쟁이가 말을 하면 어떻습니까? 무식한 말이 나오고 그리고 고집 부리는 말이 나옵니다. 처음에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감정 조절 못하고 튀어버리지 않습니까? 아주 크게 선포해버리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가 사울이었을 때는 악한 싸움을 하였습니다. 자칭 하나님 섭리를 위한다 하였지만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단을 위하여, 마귀를 위하여 본인이 살아있는 바알세불이었습니다. 본인이 살아있는 자기 지위를 떠난 천사였습니다. 천사는 천사인데 자기 지위를 떠난 천사였습니다. 사람은 사람인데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이었지만 로마 시민권을 가진 지배층, 그 시대 관원이었지만 진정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깨닫고 나서 죽다가 살았습니다. 그리고 죽을 때까지 선한 싸움을 하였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바울이가 깨닫고 나서는 진짜 몸부림을 쳤습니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많았을까? 정말 힘들었을 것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라 말씀입니다. 여러분, 삶을 통해서 누구와 싸우고 있습니까? 싸운다 그러면 무엇입니까? 적하고 싸우지 않습니까? 싸우면 적이 되는 것입니다. 네 죽고 내 죽자. 옛날에 싸움은 살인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지금 싸움은 법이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손에 피를 묻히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살아가면서 어떤 싸움을 합니까? 누구와 싸움을 하고 있습니까? 그 싸움을 왜 합니까? 이기고 싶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기겠습니까? 이기는 싸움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기를 쳐서는 아니 되고 거짓으로 무고한 사람을 짓밟아서는 아니 됩니다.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어서는 아니 됩니다. 과연 이 싸움이 이길까? 내가 싸우는 싸움이 이길까? 악의 싸움은 이겨봤자입니다. 선한 싸움은 지더라도 여러분 축복입니다. 악한 싸움은 절대 이겨서는 아니 됩니다. 이번 주 말씀입니다. 싸울 것을 싸워야 합니다. 사람마다 성격이 있습니다. 고집이 있습니다. 못된 구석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질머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개도, 고양이도, 쥐도, 개구리도, 도마뱀도, 지렁이도 마찬가지, 물고기도 마찬가지, 모기도 마찬가지, 하루살이도 마찬가지, 양도, 염소도, 호랑이, 사자, 이리, 사슴은 말할 것도 없고 각자 그 성격이 있습니다. 못된 구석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잘 활용해야 됩니다. 그 못된 그 기질을 가지고 선한 싸움을 해야지. 싸울 자하고 싸워야지. 싸우지 말아야 할 자하고 싸움이 큰일 나는 것입니다. 의사가 칼을 드는 거하고 일반 사람이 칼을 들면 어떻게 될까? 병원에서 의사가 칼을 들고 복도를 뛰어갑니다. 길을 비켜주지만 일반 사람이 칼을 들고 뛰어나가면 어떻게 해요? 경비원에게 잡혀서 구금됩니다. 누가 칼을 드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어떤 싸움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쉽게 이해하고 마치겠습니다. 한 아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래 아이였잖아. 우리가 어린아이였습니다. 아이가 성장할 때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아껴주고 보살펴주고 키워주는 부모하고는 싸워서는 아니 됩니다. 형제에게, 친구에게는 과자를 나누어 먹지 않아도 됩니다. 친구가 달라 그러면 네 거 먹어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에게는 안 줘 하면 아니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컸습니다. 부모가 달라 그러면 안 줍니다. 부모가 많이 먹으면 화를 내고 성을 내고 짜증을 내고, 그 부모가 사준 건데 <laughs> 여러분 어때요? 그 부모가 사줬는데 부모에게 대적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어리니까 그러려니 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될성나무는 떡잎부터 편한다고 맏이는 주지 않는데 막내가 엄마 아빠 이거 다 먹어 나 괜찮아. 부모가 그걸 다 먹겠습니까? 먹는 신용하면서 아이한테 더 사랑을 주고 뭐랄까 더 많은 혜택을 주지 않겠습니까? 아이고야, 저놈은 다르다. 달라지는 것입니다. 싸우지 말아야 할 부모하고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 싸우지 말아야 할 형제하고 싸우고 있다는 겁니다. 오빠하고 싸우고 누나하고 싸우고 동생하고 싸우고 형하고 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밖에 나가서 친구한테는 끽소리 못하면서 아무 말 못하면서 형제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선한 싸움이 아니죠. 악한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성장했습니다. 몰랐으니까, 못 배웠으니까, 그 피를 그대로 이어받았으니까, 그 유전인자 DNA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이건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몸은 그렇게 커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자기가 목표를 정했다 그러면 나의 꿈, 나의 목표를 정했다, 내 꿈을 정했다, 장래희망을 정했다 그러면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나는 미용사가 되겠다. 나는 미용사가 되겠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한 곳에서 머리를 깎아서는 아니 됩니다. 여기저기 계속 돌아다녀야 합니다. 자기 머리를 내어주고 깎는 걸 보고 또 공부를 하고 남다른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싸움입니다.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선한 경쟁의 싸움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내가 가위질도 잘하지만 뭘 잘한다? 이 혓바닥 짓도 잘해야 됩니다. 이 혓바닥도 잘 놀려야 됩니다. 서비스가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매너가 좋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격이 좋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람들이 박수를 보내주는 겁니다. 승리했다는 거죠. 이긴 사람에게 박수를 치지, 진 사람한테 가서 헤헤 이런 사람 어디 있습니까? 올림픽 할 때 왜 박수를 칩니까? 응원의 박수. 진짜 대단하다. 당신이 은메달이지만, 당신이 금메달이지만, 당신이 동메달이지만, 당신이 1등, 2등, 3등을 하지 않았지만 당신의 그 정신은, 이야, 그 정신은 진짜 금메달감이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일어나서 앉지를 않습니다. 계속 박수를 보내면 승리했다는 거죠. 진짜 대단한 사람이다.
여러분, 인구가 많은 저 중국, 미국, 러시아 당연히 메달 많이 따지. 우리 같이 조그마한 나라에서 예? 금메달 하나 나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하나가 나는 것은 하나가 저 중국은 10개하고 맞먹습니다. 우리가 5개를 땄다 그러면 중국은 50개를 따야 되는 것입니다. 인구 대비해보라고. 몇십 개를 더 따야지. 그건 우리가 이겼다는 겁니다. 금메달 개수를 보면 중국이 미국이 이기지만 그거를 딱 비례해 보면 반비례입니까? 비례라고 합니까? 비율을 따져보면 우리가 이기는 거지. 우리가 일본한테 이겼다는 것입니다. 이겼다고. 근데 사람 그것도 모르고 어때요? 계속 그 개수만 따지는 거지. 그 개수. 금메달 몇 개. 그러니까 교만한 겁니다. 선한 싸움에서 승리해야지. 올림픽에서 반칙으로 금메달을 딴다. 심판이 눈 감아준다. 이거는 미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자기 자신을 보면 됩니다. 자기 자신의 몸, 내 몸, 내 몸도 승리해야 되고 내가 타고난 성격이 있습니다. 정신이 있습니다. 이것도 싸울 자하고 싸워야 되는 것이고, 싸울 자하고 싸워야지. 싸우지 말아야 할 자하고 싸우다가는 큰일 나는 것입니다. 싸울 자하고 싸웠을 때는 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싸우지 말아야 할 자하고 싸우면 적이 되는 겁니다. 큰일 나는 것입니다. 하늘과 적이 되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사단하고는 싸워서 적이 돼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악한 자하고 싸워서는 적이 돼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선한 사람하고 싸워서 적이 되면 이거는 조지는 겁니다. 큰일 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못된 사람하고 싸우면 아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못된 사람, 나보다 힘이 많은 사람, 비겁하게 사는 사람, 저 사람하고 싸우면 아니 된다라고 생각하며 우리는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선하게 나보다 힘이 없고 약자, 보다 더 나보다 성격도 좋고 나보다 더 멋있고 나보다 더 환경이 좋은 사람, 그런 사람을 어때요? 함부로 대하고 나보다 연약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모자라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 사람을 괴롭히고 오히려 그런 사람을 적으로 만들면 더 인생이 꼬이는 것입니다. 살아오면서 사람을 괴롭혔습니다. 깡패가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러면 자기 밑에 있는 깡패들에게 야, 깡패짓 하지 마라. 그 말 안 해도 됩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깡패짓을 하면서 살다가 깡패를 은퇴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 자기가 깡패짓을 할 때 현역 시절 때 괴롭힌 사람이 있을 것이며 그 모든 사람을 찾아뵙고 인사드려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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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때 미쳤나 봅니다. 그 일을 해야 되지. 밑에 깡패들에게 야, 너 깡패짓 하면 안 돼. 그 말이 먹히겠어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말을 해서는 아니 되는 거지. 오히려 자기에게 당한 사람들에게 가서 사죄를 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바로 나한테 전화하라. 나한테 전화하시오. 누가 와서 괴롭히면 바로 나한테 전화하시오. 이것이 바로 선한 싸움입니다. 선한 싸움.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는지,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몰라. 내가 길이 열리려면 어떤 마음을 먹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여러분, 지금 세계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물질도 중요하지만 코로나 안 걸린 거에 대해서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가정이 깨어지지 않은 것에 대해서 진짜 감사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가정이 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고 이 땅에 살아가는 이 땅의 민족 중흥의 역사성을 가지고 태어난 자체를 감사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진짜 감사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삶 속에서 일어나는 그 불만들, 그거하고 싸우다가 악한 자가 되지 말고 무시할 걸 무시하고 자기 선에서 끝내고 절대 선을 넘지 말아야 합니다. 화가 났다, 성이 났다, 짜증이 났다. 특히 아버지들은, 엄마는, 그리고 그 집의 장남은 절대 집에 들어가서 화풀이를 하면 아니 됩니다. 유대인들이 이방 땅에 갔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유대 땅을 밟을 때 항상 먼지를 털었습니다. 옷을 털었다는 거예요. 옷을 털었습니다. 혹시나 부정한 기운이 붙었을까 봐서. 이거 좋은 거예요. 여러분 외출 갔다가 집에 들어가기 전에 집 앞에서 이렇게 털면 좋잖아. 그죠? 먼지가 묻었으니까 좋지. 예? 혹시나 우상의 생각이 들어오진 않았을까? 내 생각이 바뀌진 않았을까? 유대인들은 그 의식으로 옷을 털었다라고 합니다. 절대 집에 가서는 화풀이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겁니다. 너무 화가 났다, 짜증이 났다. 집 문 열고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기도를 하고 마음을 다스리고 들어가야 합니다. 회사 출근할 때도 마찬가지고 누굴 만날 때도 마찬가지고 선을 넘으면 아니 됩니다. 자기 선에서 끝내야 합니다. 그런데 그 감정을 조절하지 못합니다. 싸울 자고 싸워야지. 진짜 싸울 자고는 싸우지 못하고 집에 와서 그거 감정 조절 못하고 자기보다 나약한 동생들에게, 늙은 부모님에게 행패를 부려서 되겠습니까? 늙은 부모에게 행패를 부린 놈은 이는 진짜 이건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아니 되지. 아니 되지. 어떠한 일에서도 아니 되지. 몰라, 실수로 행패를 부렸다 그러면 사죄를 해야지. 진짜 고개를 숙이면 되는 것입니다. 부모는 또 용서해 주기 때문에. 싸울 자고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가 그걸 깨달은 것입니다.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엄한 데 싸웠구나. 이 멍청한 놈. 그래서 무릎을 필 수가 없었습니다. 낙타 무릎이라 하지 않습니까? 무릎을 못 피는 거야. 무릎을 한번 꿇고, 죄인이 무릎을 꿇지. 죄인이었기 때문에 무릎을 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무릎 꿇고 잠을 잤다라는 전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세상은 싸우지 말아야 할 자하고 싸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단아 물러가라, 흑암아 물러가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기 마음을 다스리고 자기의 생각을 내다보고 매일 똑같이 실수를 하고 매일 똑같이 마음을 먹지 못하고 매일 내가 싸워서 이기지 못하고 하루도 가지 못하고 3일도 넘기지 못하고 4일도 넘기지 못합니다. 그것을 해내야 합니다. 스스로 그것을 조정하면서 해내야 합니다. 그러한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꼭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꼭 말씀을 통해서 뭐 다른 사람 볼 거 없습니다. 말씀이 선포되면 나한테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아, 예수님 알겠습니다. 네, 고개를 숙입니다. 받아들입니다 라고 해야지 저한테 하는 소리입니까? 가룟 유다가 그랬습니다. 그 저한테 하는 소리입니까? 아마 우리가 예수님 시대 때 있었더라면 대번 떡 들고 가룟 유다 주 때리 나판떼기 주 던져버리지 않았겠어요? 그리 새끼야 니한테 하는 소리인데 정신 차리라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말씀이 선포가 되면 다른 사람 보지 말고 야, 이 말씀은 딱 저 형제한테 해당되는 거다. 야, 저 놈이 깨달을란가? 아, 저 사람이 깨달을란가? 아이고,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절대 그런 법이 아닙니다. 자기한테, 우리한테 말씀을 전하는 저한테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나아가는 겁니다. 한 단계 한 단계 고개 숙이고 고개 숙이고 이렇게 살다 보면 여러분 나중에 우리 여성들 60이 되고 남성이 70이 되었다 생각 한번 해보세요. 쓸데없는 소리가 안 나가. 왜? 세상은 똑같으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인생이 뭐 별거 있나? 예? 나이 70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로운 말을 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미래가 보이잖아. 인생을 살아봤기 때문에.
뒤에 후배들의 미래가 보인단 말이야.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 중에 사마리아 여인이 있습니까? 10대 막 졸업해가지고 대학교 들어가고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 연애한다고 깝죽대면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까? 결혼을 5번이나 했는데, 연애를 5번이나 했는데 미래가 보이지. 그 아이는 미래가 안 보여도 인생을 살아본 사람은 미래가 보인단 말이야. 딱 보면 보입니다. 예. 어른들은 딱 보면 누가 대통령이 되는 거 보이지 않습니까? 딱 보면 보입니다. 그리고 아이고 저 사람이 대통령 되면 아이고 나라가 망조다. 야, 저 사람이 대통령 되면 아, 될 거다. 나라가 발전하겠다. 어른들은 보이는 것입니다. 인생을 잘 산 사람들은 보이는 것입니다. 당을 떠나서 보이는 것입니다. 여성이 60이 되면 보입니다. 남성은 10년 더 살아야 보입니다. <laughs> 여성은 여성하고 남성하고 뭐랄까 다르니까. 예. 여성이 더 뭐랄까 사랑이 많고 뭐랄까 하여튼 생명 품는 마음이 더 뛰어나니까 아버지는 강하다, 남자도 강하지만 아버지가 강하다 이런 표현을 잘 쓰지 않는데 여자는 나약하지만 엄마는 강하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왜? 대체로 그러니까 우리 남자는 70이 되면 귀한 말씀을 진짜 진리를 덕담을 하는 인생이 될 것이고, 우리 여성들 60이 되면 진짜 그러한 호호 할머니가 될 것입니다. 진리를 아주 따끈따끈따끈따끈하게 그 아이에 맞게끔 질리지 않는 호빵, 호떡처럼 호빵도 주고 호떡도 주는 호호 할머니가 될 것입니다. 꼭 그러한 삶을 한번 살아보시길 바랍니다. 아직 인생 많이 남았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에게 어떠한 인생이 펼쳐질지 여러분 아무도 모르지만 하늘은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잘 싸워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어마어마한 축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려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야, 마귀와 싸워서 이겨라, 내 이름으로 마귀를 물리쳐라, 싸워서 이겨야지, 이런 메시지가 아닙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작 어떤 싸움을 해야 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말씀이 육신화될 수 있도록, 마음판에 깊이 새겨질 수 있도록 성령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